새로운 시작 앞에 소망을 붙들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그라우스 마운틴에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분의 삼 지점 정도 되었을 때에 잠시 멈춰서 함께 잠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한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이킹 하는 것이 꼭 인생 같아요. 하이킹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삶들을 생각하며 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과 비슷하구나라는 고백의 내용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계획이 벗어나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볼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지 않아서 눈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삶이 너무나도 멀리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입니다. 여호야긴은 열여덟 살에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정확히 삼 년 열흘이 지난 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여호야긴의 뒤를 이어 그의 작은 아버지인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기록됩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도 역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런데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에 그의 눈 앞에서 그의 두 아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그의 삶이 마감이 됩니다. 왜 여호야긴과 시드기야가 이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을까요? 그 원인과 이유가 무엇일까요? 열왕기하 이십사 장 구 절입니다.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역대하 삼십육 장 십이 절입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두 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두 왕 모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감옥에서 죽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비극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모든 사마, 소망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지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왕 에월 므로닥 왕이 즉위합니다. 그리고 조금씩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호야긴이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를 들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를 포로로 대우하지 않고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른 모든 왕들보다 높은 지위를 허락합니다. 그가 입고 있었던 죄수의 옷을 벗깁니다. 그리고 남은 삶 동안 왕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는 그날까지 평생토록 왕이 그에게 모든 것들을 공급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이 즉위한 지 이 년 후에 그의 조카로 인하여 그 역시 죽임을 당합니다. 왕이 바뀌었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에게 베풀어졌던 호의와 은혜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그가 죽는 그날까지 그에게 모든 것들이 공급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왜 하나님께서는 왕이 즉위했을 때에 수많은 포로들 중에 여호야긴을 풀어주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정권이 바뀌고 왕이 바뀌었는데도 그에게 베풀었던 호의와 은혜가 중단되지 않게 하셨을까요? 그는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의심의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일하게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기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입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영원히 세워질 것이다. 궁극적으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세워지고 영원히 보존됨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야긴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회복으로 이스라엘 역사가 다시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와 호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환경들, 우리가 처한 상황들이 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 은혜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역대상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여기서의 여고야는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여호야긴 왕입니다. 역대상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십팔 절입니다. 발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먀와 호사마와 느바다요. 여고냐라 부르는 여호야긴의 아들은 브다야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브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요. 여기서의 브다야의 아들은 스룹바벨입니다. 뭐 종합해서 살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돌아올 때에 포로귀환의 인도자는 느헤미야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라였습니다. 그럼 맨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인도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에스라 이 장 이 절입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스엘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미그왜와 르훔과 바아나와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포로귀환의 명단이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첫 이름이 누구이죠? 스룹바벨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여호야긴의 조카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호야긴이 삼 년 십 개월 통치 기간이 끝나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열여덟 살에 왕이 되었고 삼십칠 년 동안 갇혀 있었으니 오십오 세에 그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 가운데 어떠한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그 모든 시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소망이 사라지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의 조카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사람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일 절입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여기서 여고냐가 누구죠? 여호야긴 왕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소망이 사라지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나의 삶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포로로 잡혀갑니다. 아무런 소망 없이 자신의 삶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어려움 가운데 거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흐르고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어려움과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어려움과 상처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모든 것들을 잊으면, 아, 그 모든 것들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출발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일들에 대한 설렘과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이 멈추지 않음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들으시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일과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 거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교회의 공동체로 부르셨습니다.
공동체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있을까요? 나와 함께 예배하는 지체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할 때에 교회에 다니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그 일들을 맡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에 대한 보수를 지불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아 우리가 그 일을 맡기고 그분에게 경제적인 좀 윤택함과 혜택을 주기 원한다라는 사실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일을 맡기며 그리고 경제적인 것들을 드리며 우리는 그분에게 무언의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 중에 한 분이 우리 성도님 중에 하시는 가게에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자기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만났던 사장님들 중에 가장 좋은 사장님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어떤 권사님은 그 가게를 보며 이렇게 이야기하셨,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곳은 장사가 잘 안 되는 곳이에요. 그동안 오랫동안 이곳에 지내면서 여러 번 가게들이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가게는 참 오랫동안 그곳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네요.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이 처음의 마음을 잃지 않고 승리하는 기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기업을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가게에 가서 맛있는 것을 먹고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업을 운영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것이 승리하는 길임을 우리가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님들에게 어떤 것들을 맡기고 또한 어떤 것들의 지, 대, 보수를 지불하는 이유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십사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오 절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십육 절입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 공동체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앞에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을 붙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